알쏭달쏭한 얘기예요. 그렇죠? 자, 다음 분으로 넘어갈게요. 자, 그, 이게, 어, 이 항상, 그, 보니까, 자리, 육 단에서 자리 잡, 그, 그 단에서 자리 잡기가 뭐 당연히 쉽지가 않죠. 그래서 이제 보니까 얘도 육 단이다 그러면은 그 오 단, 육 단을 왔다 갔다 하시더라고요. 근데 오 단, 오 단에 떨어지는 게 열 번이다 그러면은 한 번 정도는 올라가고 뭐 그런 식이던데, 올라가기가 훨씬 힘듭니다. 네, 특히 고단자 레벨에서는 요즘에 다들 그 얘기 하더라고요. 올라가기 쉽지 않다고. 여러 가지 이유가 있더라고요. <laughs> 요즘 또 이제 그 인공지능을 쓰시는 분들이 또 은근히 많더구만. 어, 이, 은근히 많아요, 보면은. 네, 원래 그런 프로들은 인공지능 쓰면 우리 일 년씩 정직 먹어요. 그러니까 좋은 게 아닌 거죠, 어쨌든. 네. 그리고 어린, 여러분들도 자꾸 인공지능 혹시 사용하시는 분도 있을 수 있는데, 자꾸 사용하다 보면은, 아, 그거 이제, 그걸 안 쓸 수도 없고, 예, 쓰지 않은 대책이 없고 그런 거죠. 음. 자, 어쨌든, 올라가기가 좀 만만치는 않습니다만, 네, 그래도, 네, 여러분들께서, 바둑, 이 바둑의 즐거움이라는 게, 이기는 즐거움이 있고, 배워가는 즐거움이 있어요. 근데 이기려고만 둔다고 하면은, 그거 그렇게 오래 못 갑니다. 또 생각처럼 잘 이기지도 못하고. 그래서 하나하나 배우시면서 스스로 할 수 있어야지, 네, 그게 진짜 공부겠죠. 좀 힘드셔도, 남들은 인공 쓰, 인공지능 쓰면 뭐하냐 하면서 이게 좀 앞서가면은 좀 배도 아프고, 아, 내가 그거 해야 되나? 막 그렇게 좀 생각도 많이 드시거든요. 근데 그런 유혹을 좀 잘 이겨내시고, 음, 또 힘든 길이지만, 네, 잘 하시면 좋겠고요. 그, 요 바둑은 그 F학장님 바둑입니다. 역시 오 단 분이신데, 네, 흑으로 두신 바둑입니다. 요 바둑은 이제 끝내기가 좀 하기가 약간 애매한데, 조금 애매한데요. 좀 앞으로 돌려볼게요. 네. 자, 아주 요 정도 보시면 되겠네. 이, 이 바둑은 이제 아래쪽에 흑이 아래쪽 백을 다 잡아서, 네. 네, 지금 이건 뭐 보실 게 없어, 사실은. 끝내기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백이 젖혀 이었습니다. 여기를 이제 <clears throat> 백이 이제 느는 게 있고 젖혀 있는 게 있습니다. 네, 젖혀 있는 게 있는데 젖혀 있는 수를 둘 때는 항상 껴붙인 수가 기본적으로 돼야 돼요. 네. 저게 되는 경우도 있고 안 되는 경우도 있죠. 네. 되는 경우도 있고 안 되는 경우도 있고. 지금은 저 는 수가 돼요, 안 돼요? 네, 지금은 안 되죠. 네. 끊으면은 단수 나올 때, 네, 양쪽에 걸려드니까. 저런 경우는 백이 젖혀 있는 게 되는 겁니다. 이 바둑에서 끝내기 위해서 이제 제가 보통 이제 중앙 두지 말아라 하는데, 지금은 중앙이 이제 다 막혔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를 막으시면 되는데, 이쪽 막아야 되는데, 자, 위치는 잘 뒀습니다. 그 위치는 잘 뒀는데, 이 수가 잘못 둔 수예요. 자, 문제. 중앙 쪽입니다. 중앙 쪽. 자, 제가 이제 요 세모 표시를 해드렸습니다. 요 모양에서 흑이 이 자리를 당하면은 와르르르 깨져요. 와르르르 깨져. 네. 그 자리가 무엇일까요? 네. 아, <laughs> 오, 오, 이거 훌륭한, 오늘 훌륭한 제자들이 참 많은데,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요 자리. 아, 오늘 우등생들 많이 오셨네. 네. 네. 거기 호구자리 급소죠. 이으면은, 자, 이으면 그 다음 수는 또 어떻게 돼요? 이게 항상 이 행마법이 사소하지만 자꾸 이런 것들을 익히셔야 돼. 연결해야 됩니다. 연결 안 하면 안 되니까. 연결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떻게 두는 게 제일 좋냐, 이제 그 얘기죠. 꼭 뭐 어떤 묘수를 찾아라 그런 게 아니에요. 네. 여기서는 연결을 일단 잘 하셔야 됩니다. 네. 이렇게만 둬도 깨지는 거죠. 그래서 잘 하셨고. 자, 여기를 두고 흑이 만약 반발을 했다. 그러면 나와서 단수. 자, 이렇게 끊어요. 끊고, 자, 단수, 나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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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기 단수 치면은, 네, 끊어서 흑이 걸리죠. 자, 그래서 이런 모양에서 상대돌에 이제 붙지 말아라 이거예요. 그리고 스스로, 어쨌든 스스로 끊긴 약점이 있죠? 그 약점을 남기는 게 이게 참 묘하게 이런 철벽인 데서조차도, 네, 어쨌든 스스로 끊긴 수를 남으면은 항상 저렇게 뭔가가 걸립니다. 뭔가가. 따라서 흑이 어떻게 지켜야 된다는 얘기? 흑이 어떻게 지켜야 돼요, 여러분들? 중앙에 두실 때. 지금은 중앙에 두는 게 맞기는 한데, 네. 상대의 돌에 붙지 말아라 이렇게 하는 거죠. 네. 네, 그렇죠. 그쪽을 네, 지금 이렇게 두시는 게 정수입니다. 자, 그래서 요 바둑은 끝내기로 이제 별건 없지만 어, 사소한 자리에서도 저런 류의 실수가 나오고요. 백이 요거 따내는 게 굉장히 작은 자리입니다. 자, 이제 붙이고 찝고 지켰을 때, 자, 흑은 여기서 이쪽을 지키셔야 돼. 흑이 역시 마찬가지 이런 거 두는 게 굉장히 작은 자리예요. 예. 게다가 이런 게 득이 없다라고 했죠. 자, 여기서도 이게 대학수고 지키더라도 호구 쳐서 지켜야 됩니다. 그래야지 껴붙일 때 늘고 끊으면 단수 단수 둬서 예, 그 다음 수가 안 나죠. 그런데 이 돌 상대돌에 붙으려고 하면 스스로 자충이 돼요. 껴붙이면 나가고 끊고 이렇게 해서 자충수로 도로 죽어버려요. 자, 그래서 지금 이 모양이 여기서 했던 실수나 지금 흑이 붙는 실수나 비슷해요. 내가 저걸 어떻게 읽어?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죠. 네, 내가 저거를 어떻게 읽어? 네. 읽을 수도 있고 못 읽을 수도 있는데 못 읽더라도 상대돌에 붙는 거는 어떻다고요? 네, 상대돌에 붙는 거는 어, 수가 읽히든 안 읽히든 이렇게 자충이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네. 그런 거를 조심하셔야 된다. 이제 그 얘기입니다. 참고로 제가 이제 제가 이제 말씀드린 거는 이제 제 기호에 제 취향에도 약간 뭐 없다라고는 뭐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저는 이제 통, 나름대로 통계에 입각해서, 네. 그러니까 만약에 이게 붙는 게 나쁘다, 이거는 어, 제가 그동안 쭉 봤더니 돌이 붙었을 때가 자충이 돼서 수가 나거나 잡히는 그런 경우를 워낙 많이 봤어요. 저도 한 십 년 가까이 이제 이런 일을 하다 보니까, 어, 옛날 때는 그 수가 되는 거 안 되는 거, 그거를 막 설명을 드렸는데, 그걸 열심히 성-, 설명 드려봤자 잘 모르시더라고요. 근데 <laughs> 어느 순간 깨달은 게 제일 이제 잘 먹힌 게 이선 두지 말아라 그 얘기인데, 상대돌에 붙지 말아라. 이거는 이선 두지 말아라는 호응이 되게 좋은데 상대돌에 붙으면 자충이다. 이거는 다들 끄떡끄떡 하시는데 생각보다 실천율이 좀 떨어져. 근데 왜 그런가 봤더니 이 돌이 붙는 수가 다 돌을 상대돌 잡으러 가거나 지금처럼 내가 집을 내거나 그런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욕심이 앞을 가리는 거죠. 그래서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렇게 수가 된 거고.
이 바둑은 어쨌든 큰 끝내기는 이렇게 별로 할 게 없어요. 음. 자, 그래서 끝내기는 뭐 이제 그런데, 자, 이거 처음부터 한번 좀 보겠습니다. 자, 그, 한번 이제 F 학장님도 약간, 약간 리모델링을 한번 하셨거든요. 그래서 흑으로 리모델링이 한번 된 거의 장점이 흑으로 둘 때 승률이 팍 올라간다는 장점이 있어요. 우리 바둑학교 학생들이. 어, 포석 괜찮죠? 이제 행마 잘 배우셨고, 이제 중앙으로 올라가는 행마 대체로 괜찮죠? 그러니까 이 승률이 좋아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흑번일 때는 굉장히 내용도 기분 좋게 이겨가고, 네, 여러모로 다 잘 되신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 나는 잘 안 되던데 이런 분들도 있지만 제가 볼 땐 그래도 많이들 느시는 것 같아요. 네, 그거는 좋아하셨어요. 근데 문제는 백 번일 때 하고 좀 이제 공격이 좀 안 통했을 때, 네, 고를 때 조금 이제 문제가 좀 있긴 하죠. 그래도 어제도 뭐 배우셨고 흐르들 때 좀 잡아먹고 이기는 게 좀 생기면 그것만 해도 어딥니까? 그렇죠? 좀 답답했던 게 맨날 잡지도 못하고 잡으러는 가는데 한 번도 못 잡고 도로 죽고 그러면 좀 우울하잖아요. 네, 그래도 많이 그런 부분이 좀 좋아지신 것 같아요. 자, 문제! 여기서 A로 늘어서 싸움을 해야 될까요? 아니면은 이제 버려서 둬야 될까요? 어느 쪽일까요? 자, 이게 중요합니다. 이, 제가 이제 월요일 날에는 이제 더 고단자분들 위주로 많이 보는데, 오 단, 육 단, 칠 단 되면은 가장 이, 뭐, 중요한 내용은 한 번에 내가 이게 되는 싸움이야, 안 되는 싸움이야, 이거를 한 번에 아셔야 된다는 거거든요. 네. 자, 지금 흑이 싸움을 해야 돼, 말아야 돼, 그거죠. 네. 싸움을 해야 됩니다. 지금 이제, 자, 두 가지 이유 때문에 왜 그럴까요? 자, 첫 번째, 백돌이 안으로 갇혀 있으니까. 또 흑이 백이 끊어져 있긴 한데요. 끊어졌을 때 백돌이 혼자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싸움은 하시는 거예요. 유리한 싸움. 흑이 백이 무리수입니다. 늘면, 자, 여기를 만약에 늘었다라고 하면은 아래쪽으로 늘어서 백이 잡혀요. 밀면은 맞고, 밀면은 맞고. 자, 육, 사, 팔 생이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거 요거는 여러분 그냥 자체로 잡힌 겁니다. 자, 따라서 이제 여기 두면은, 자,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여기서 다음에 한 수 한번 해보세요.
자, 우선 축을 따져봐야 돼. 축이 되냐 안 되냐를 따져보셔야 돼요. 생각도 안 하고 <laughs> 막 하지 마시고 일단 축이 되냐 안 되냐 봐야지. 네. 근데 지금 헷갈려요. 자, 여기서 여러분들 보세요. 저기 먼 쪽에 백이 이렇게 화점에 가 있죠. 그러니까 저 돌은 안으로 쭉 와서 바로 요 천 원의 점과 그대로, 어, 똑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단수 나가고 단수 나가고, 네, 그러면 천 원에 비켜가죠. 네, 그래서 천 원에 완전히 비켜감으로 축입니다. <laughs> 네, 그래서 <laughs> 네, 축이 맞습니다. 자, 축이 만약에 아니라면은, 네, 아까 여기 두신 분 있던데 그게 또 맞죠. 늘면은, 네, 이렇게 둬도, 이렇게 둬도, 네, 흑이 굉장히 유리합니다. 네, 그러니까 싸움을 하시면 돼요, 지금. 네, 잘 선택하셨고, 전장을 고르는 게 그게 실력이에요. 이제 오, 육, 칠 단 넘어가면 또 팔 단 육이 되면은, 칠 단, 팔 단 되면은 내가 유리한 전장을 만드는 거, 그게 포석인데, 포석이 또 다시 중요해져요. 자, 백이 이제 두면은 두 점머리를 두들길 수 있죠? 예, 끊는 수가 안 되니까 축으로 잡힙니다. 자, 젖히고 잘하셨고, 자, 잘하셨고, 자, 호구 쳤네요. 자, 반대쪽 는 거 잘하셨고, 자, 여기서 문제, 백이 아까랑 좀 비슷하긴 합니다만 요 형태는 백이 삽니다. 자, 문제, 어디 둬서 살까요? 자, 그냥 이 선을 그냥 평범하게 둬서 못 살고 어느 곳을 둬야지만 살까요? 네. 자, 여러분들 이게 같이 중저급자 분들은, 아, 아무래도 먼저 뛰는 분들이 고수가, 고수일 가능성이 높잖아요. 아, 고수들은 이렇게 생각하는구나. 그거를 알기만 해도 어마어마하게 바둑이 늡니다. 네. 거의 뭐든지 고수 흉내를 내면은 나도 고수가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그리고 이제 지금 이제 오 단 이상 분들은 첫 수만 하시면 안 돼. 그러니까 첫 수를 하신 다음에 그 이후까지 계속 읽으셔야 돼요. 끊고, 이게 먹여치면은, 자, 백이 손을 뺄 수 있다, 없다?